전두환 대통령은 이혜원 보건사회부 장관과 최수일 환경청장으로부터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인구 증가 억제 시책은 범정부적 차원에서 종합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할 것이며 오는 2000년까지 인구 증가율을 1%로 낮추려는 계획을 가급적 앞당겨 달성하는 방안을 강구하고 주문 식단제를 시행하는 업소에 대해서는 약속했던 각종 혜택과 지원을 해서 전체 업소에 파급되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의료보험과 농어촌의 보건의료시설 확충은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의약분업 시범사업은 정부의 확고한 방침을 빨리 결정해서 적극 시행해 나가라고 지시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박세직 종무처 장관으로부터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공정하고 합리적인 인사 운영이 중요하다고 지적하고 파벌 인사를 철저히 배격해서 인사 불만이 없도록 하라고 당부했습니다.